사랑하는 남자가 들으면 무조건 서운해하는 말 TOP5. 이 말 사랑하는 남자에게 하면 마음의 온도가 단숨에 식어버릴 수 있습니다. 혹시 당신도 모르게 하고 있진 않나요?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행운이 생길 거예요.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너가 뭘 알아? 그 사람의 생각과 경험을 한순간에 무가치하게 만드는 말. 다른 남자들은 안 그런데. 비교는 칭찬보다 깊게 남는 상처가 됩니다. 넌 왜 맨날 그래? 행동이 아니라 사람 자체를 문제로 만드는 말. 오래 마음에 남습니다. 너가 해봤어? 도전과 노력을 인정하지 않는 말. 자존심을 찌릅니다. 그 정도도 못해? 능력과 가치를 한 번에 부정하는 가장 치명적인 말. 심리학에서는 관계 만족도를 떨어뜨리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존재 무시 언어라고 말합니다. 특히 가까운 관계에서 이런 말은 심리적 안정감을 무너뜨려 상대방이 점점 마음을 닫게 만듭니다. 사랑한다면 행동 비판과 사람 비판을 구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사랑은 큰 이벤트보다 매일 주고받는 말 한마디에서 지켜집니다. 혹시 오늘 이 5가지 말 중 하나라도 했다면 그 사람의 마음속엔 이미 작은 흉터가 생겼을지도 모릅니다. 공감되셨다면 모모라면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